어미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는 새끼 고양이들이 후다닥 어미 고양이의 뒤를 따라 사라지자 함께 있던 녀석 몹시 당황한 얼굴이죠. 어떡해. 안절부절 못하던 녀석은 결국은 데크 아래로 몸을 구겨놓고는 불이 나게 고양이들의 뒤를 쫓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행여 놓칠세라 고양이들 뒷공무니를 졸졸 따라다니는 새끼 오리. <laughs> 아이, 쟤 지가 고양이인 줄 아는 거 아닐까요? 그 중에서도 새끼 오리가 특히나 잘 따라다니는 건 바로 어미 고양인데요. 언제 어디서나 어미 고양이 옆자리 사수는 기본. 어미 고양이가 자리를 잡자마자 요렇게 냉큼 곁으로 다가가 은근슬쩍 붙어왔네요. 아우, 어떡해 어떡해. 야, 너는 뭐 새끼 고양이들보다 더 그냥 엄마 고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우, 따라가는 거 봐. 아우.